여러분, 오늘 저녁 식사는요, 풀빌라에서 해주시는 럭셔리 바베큐 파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단체의 협동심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엑소 대 제작진 대결로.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어, 되게 쫄깃쫄깃해 보인다.
야, 이거 진짜.
와.
회가 엄청 쫄깃쫄깃 쫀득쫀득해요. 입 천장에 달라붙어 그냥. 감독님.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봐요, 살. 이거 봐요. 와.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예, 끝났어, 끝났어. 예.
디오 수고했다.
다 함께 왔는데.
자, 그럼 디오 걸 가지고 이제 저 새우 너무 많이 담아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어쩔 수 없네요.
어, 왜 이렇게 많이 담아주시는 거죠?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괜찮아요. 어쩔 수 없네요.
어, 왜 이렇게 많이 담아주시는 거죠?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괜찮아요.
와, 진짜 뭐 맛있겠다 이거. 야, 뭐야?
I'm back.
어, 백현은 내가 또 자신 있지.
오케이.
한, 한 수 아래로 봤어.
가위바위보 보.
오, 진짜네.
바꿔.
또 이겼다. 되고.
졌어? 졌어? 와, 와, 닭갈비 진짜야.
와, 지금 닭갈비. 보자.
우리 리셋권 있잖아. 우리 리셋권 있잖아. 어? 어? 한번 바꿔야 돼. 이 판도를 바꿔야 돼.
어, 제 거 쓸게요.
오케이.
멤버들을 위해서.
오케이.
여기서 근데 또 안 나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또 안 나오면.
나 여기 뛰어들 거야. 여기 안, 안 나오잖아. 뛰어들게. 안 나오잖아. 뛰어들게. 뛰어들어. 어. 민석이 형 뛰어들게. 민석이 형 뛰어들게.
왜? 어, 어. 여기서 만약에.
왜?
세건인데 이래. <laughs> 엄청나게 꺼놨어. 형, 형, 형 거니까 형이 해.
그래, 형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오른쪽!
아자, 아자.
맛있게 먹어라.
하나, 둘, 셋.
알아. 맛있게 먹자.
승부사네, 승부사야.
아, 요거.
야, 돼지가 아주 그냥 좋다. 캐시 아닌가요? 맞아. 야, 여기 있네.
야, 돼지갈비야 좋다. 어? 아, 돼지가 그냥 육즙이 흐른다 흘러.
얘가 일 등이야.
아, 맛있다. 싸 먹어야 돼 지금. 어때요? 야, 종대야. 종대야, 손에 립밤이 필요 없다. 핸드크림, 핸드크림 필요가 없어.
우와.
봐봐, 흘러. 김치국물 이렇게.
아.
음! 맛있지?
음. 아, 대박이다 이거.
싸 먹어야 된다니까. 아, 맛있다.
뻥안치고 진짜 맛있다.
게임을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이별!
아! 사랑도 이별도 하나하나 하나하나 너 하나로 가득해. 윤종신 선배님 그 뭐지 일월부터 유월까지 해도 있어. 어. 비 내리는 호남선, 잡아요. 비 내리 비 내리는 호남선, 잡아요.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
너 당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에이치오티. 에이치오티.
모두 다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전국
노래자! 빠빠빠빠빠빠빠. 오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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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빠빠빠빠빠 라빠라빠빠빠빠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